네, 수안보면 화천인데요. 작은 농지 한 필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계곡물이 하천돼서 흐르는 곳, 이곳은 수안보면 화천이 되는데, 예, 전방에 보이는 부분이 조령 관문으로 들어가는 터널의 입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 조령 고개의 깊은 골짜기에서 흘러온 계곡물이 예, 지금의 하천물에 대해서 흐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이 하천물과 접해져 있는 예, 농지 한 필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면적을 보면 158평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보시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가 되는데, 예, 지금은 이렇게 자재들을 지금 보관해 놓고 특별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바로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이기 때문에 예, 지적도상 이렇게 그림을 사 그려서 말뚝 박아 놓고 그 안에 예, 농막 하나 딱 설치를 해 놓으면 정말 이 물소리를 1년 내내 들을 수 있는 기가 막힌 휴식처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 예, 그런 관점에서 이제 오늘의 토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전봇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봇대에 지금 요 농업용 전기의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바로 전기는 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지금 이 하천과 계속 접해져 있기 때문에 물건지는 좀 길게 형성이 되어져 있지만, 예, 지금 보시는 이제 안쪽 부분까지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지목이 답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농지이기 때문에요. 예, 농지를 거래할 때 필요한 그 절차를 밟아야 되겠지만, 예, 농막 하나 설치해 놓고 예, 이곳에 오시면 정말 예, 멋진 그림의 휴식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곳은 수안보 온천에서 불과 1, 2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예, 수안보 온천에 있는 시설들 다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월악산도 5분, 10분이면 월악산 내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예, 아시는 바와 같이 이 주변에는 많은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뭐 카페라든가 고급 식당, 그리고 예, 조령 관문의 조령 그 등산로까지 모두 있는 곳, 그 중심적인 위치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충분히 이해하신다면 지금 요 작은 면적 정말 귀한 물건입니다. 예, 꼭 관심 가지시고 예, 오늘의 물건 상담에 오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지 앞에 또 하나의 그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 이제 이 계곡물과 이제 오늘의 물건지에 접해져 있는 또 하나의 계곡물이 요 다리에서 만나서 이렇게 합해서 수안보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물소리가 정말 듣기 좋습니다. 요 계곡물이 하천되어 흐르는 곳 작은 농지 한 필지, 농막 놓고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 토지 한 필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내용은 짧지만 이곳에 오시면 이 토지를 어떻게 활용할지 바로 답이 나올 것 같은 그러한 토지입니다. 매매 가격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니만큼 꼭 문의하셔서 오늘의 토지의 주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래 보겠습니다. 수안보의 고속전철역 곧 개통하게 되는데요. 그곳하고도 차량으로 1, 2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곳에 오늘의 물건지 위치해져 있습니다. 수안보면 화천리 작은 농지 한 필지 소개해 드렸는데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